일찍 오시네?
어, 잠깐만, 나 안 들린다.
아이씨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사장님!
에, 에.
오자마자 바로 가시면 어떡해요?
아, 세상에. 아, 이 소리가 안 들려갖고 호다닥 바빴어요.
어제 뭐 했어?
아, 어제 나 오타쿠 어드벤처 했어.
뭐, 무슨 어드벤처?
오타쿠 어드벤처도 몰라?
알 리가 없잖아.
<laughs> 명작이니까 꼭 해봐.
<laughs>
<laughs> 좋아요.
아유, 주커더라고요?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
자신 있잖아!
자신 있지?
<laughs> 일부러 노렸잖아. 뭔 소리야.
어, 그럼, 그럼.
<laughs> 어제 그거 스쿼드도 일 등 했다며.
그때 조금 힘들었어.
할 수 있지, 할 수 있지. <laughs> 아니 근데 어제 <laughs> 정강진 개웃긴 게 방송 키기 직전에 갑자기 강지한테 카톡이 와 있는 거예요. 갑자기 단톡방을 만들길래 어 무슨 일 있나 하고 봤는데 막 너무 막 힘들다는 거야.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강지야 괜찮아 이랬는데 답장이 없는 거임. <laughs> 그래 아니 분명히 힘들다고 해놓고 왜 갑자기 또 말이 없는 거지? 뭐지? 하고 내가 궁금해 뒤지는 줄 알았네. 저러고 또 그냥 잠수 탔어. 그럴 거면 카톡 하지 마.
나 아니, 카톡을 너무 늦게 봤어, 너가.
<laughs> 하지 마. 아, 뭘 늦게 막 개빨리 봤는데.
아,
<laughs> 어, 지금 부검해?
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 해놓고 점수 따지 말아주세요.
미안.
<laughs> 부탁합니다.
아, 너무 늦게 봤어.
어? 어, 늦게 보는 거에 기준이 한 삼십 초에 일 분인가 본데. <laughs>
아니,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는 시간이 좀 적거든요.
나 한 이 분 안에 했던 것 같은데.
아, 일 분 동안 핸드폰 카톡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저 답장이
삼 분인가? 아, 그럼 잠깐 내려가다가 이따가 진동 울리면 보면 되지.
아, 그럼 되네. 오케이. 앞으로 그렇게 하도록 할게.
개웃기네, 진짜. 아, 칼답 안 한 내가 나쁘다고? <laughs> 앞으로는 칼답 아니면 그냥 카톡 답장 안 해야겠다. <laughs> 보고 늦었으면 그냥 씹어야지. <laughs>
아니, 어제 김뚜띠 만났거든? 너하고 레트님하고 나하고 실력 똑같다는 거야.
그랬지?
그래서 그걸로 개했더니 내가 좀 더 잘한대.
응. 당연히 네 앞이니까 <laughs> 그렇게 말한 게 아닐까?
인정받고 왔어. 아니, 뭐 말만 걸면 귀가 빨개져, 애가. 아, 지금 무슨.
<laughs> 아, 현실에선 아무 말도 못할 거면서.
진짜 아무 말도 못해. 아니, 마, 아무 말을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답답해 뒤지는 줄 알았어. 약간 제스처로 많이 하는 거야. 도리도리 끄덕끄덕. 야, 그 있잖아. 야, 내가 좀 괴롭히긴 했어.
너가 쌓인 게 있잖아.
어.
<laughs> 그래서 나는 안 나가려고.
어.
<laughs>
<laughs> 뭐라고?
어?
아니, 뭐라고?
아, 삼십육 명 남았는데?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야, flag 세우지 마. 왜 그래?
<laughs>
레트님이야, 뭐야.
말이 심해 자꾸. <laughs>
아니, 근데 그거 알아? 너랑 레트님이랑 비슷해. 그 약간 사람이 칭찬을 하면은 아, 아니에요. 약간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. 어? 내가 좀 잘하지? 아, 이러고 레트님 칭찬하면은 아, 원래 잘하는, 아, 저 새끼는 약간 뽀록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약간 어 약간
<laughs> 아, 근데, 아, 그, 근데 그거야. 칭찬을 평소에 많이 못 받아본 사람들이 <laughs> 많이 받아본 사람들이야. 또 자주 듣는 거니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넘기지. 근데 진짜 가끔 듣는 사람은 그걸 즐겨야 되니까 그냥 무조건 맞다고 하는 거지.
<laughs> 그건 맞네.
<laughs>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야.
아, 아, 좀 마음 아프네.
그 어쩔 수 없지. 그 언제 받, 또 받을 줄 알고 그 시간을 <laughs> 즐겨야지.
그거 그건 또 맞긴 하지.
아니, 진짜 슬프네. 아, 그래도 강지랑 듀오 하면은 편하다. 일단 내가 머리 쓸 일은 없어.
왜? 아, 그럼 너 예은이랑 하면 너가 오더해?
<laughs> 내, 내가 해야 되는데 딸리니까 그러다가 이제 top ten 되면 내가, 내가 멈추거든?
아, 그래?
그래가지고 막 자기장 쪽으로 빡, 빠꾸하고 그랬어.
<laughs> 예은이 불러와.
아, 안 돼.
탬탬버린 오더 시키자. 에.
어, 오른쪽에도 있을래나.
오케이, 뒤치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!
컷이야, 컷. 컷인데?
근처에 친구 있어.
아! 앞에! 나이스, 나이스.
한명 컷! 살릴 수 있나 내가 너?
아니야, 못 살려. 그냥 뛰어. 앞에 진우가 살 수 있어!
무서워.
앞에 사람!
앞에 사람 있다!
그죠? 가, 가, 가! 그냥 같이 가! 그냥 어쩔 수 없어! 그냥 같이, 그냥 죽여! 그냥 싸워야 돼!
길리다! 길리다!
안 돼! <laughs> 씨발.
만약, 만약에 듀오였잖아? 그럼 우리 한 명씩 눕힌 거라 이긴 거였어.
맞아, 맞아. 그지, 그지?
아니, 합리화가 맞잖아요. 듀오였으면 한 명씩 잡고 다 땄지? 그럼 그럼.
아, 예은 전화해봐.
어, 일어났다. 예은아, 방송 중인데
자이언트 베이비.
응.
같이 배그하자.
지금
응, 지금 강지랑 나 하고 있는데 예은이의 빈자리 너무 허전하잖아.
응. 예은이의 빈자리가 허전하다고?
어, 지금 옆구리 비었잖아 우리.
에이씨.
<laughs> 아, 너무, 너무 좋은가 봐, 그지? <laughs> 너무 행복해 보여. 아, 역시 깨우길 잘했다.
오지 말라.
진짜 죽었으면 좋겠다.
죽었으면 좋겠다니. <laughs> 오케이, 우리 그 인력사무소로 와.
오케이.
음.
성공!
오늘 일 등 할 때까지? 설마? 아니지?
아니, 뭐 켜낭은 아닌데 하자는 거지.
아, 아니. 어, 큰한 아닌데 하면 좋지. 어.
어.
일 등 하는 사람들이니까 좀 그렇다. 네. 아.
잠이 덜 깼나 본데 얘.
아, 누가 깨워서. 진짜.
강지가 자꾸 깨우라고 해가지고.
야, 누가 보면 나만 깨우라고 한 줄 알겠다, 김점래?
난, 아, 나 말, 말리려고 했는데.
와, 진짜 어이없네. 이리 봐. 얼굴 좀 보, 가만히 좀 계셔보세요.
<laughs> 아, 아, 안 맞아요! 왜 안 맞아요? <laughs> 아니. 야, 이거 봐라. 엉덩이 되게 딱 달라붙어 있다. <laughs> 니마, 니마. 아, 안 맞으실 거예요! 빨리 와주세요!
<laughs> 아, 웃기다.
저는 뽀로로.
아우, 카레 시켜 먹어야겠다.
어머, 카레 좋지.
아,
나도
아, 진짜
감사합니다.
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야.
신장이지.
아, 좋지.
Favorite food.
뭐 하는 거야.
<laughs> 머리 영어 좀 하네.
아, 아, 미안.
김점래.
나도 모르게 영어가 튀어나왔네. <laughs>
<laughs>
아, 미안, 미안. 네, 어, 좋아하는 음식이야?
선택하신 목소리로 후원 시 목소리 서비스 사용료 백 원이 별도 부과됩니다.
문 닫아야겠네.
아니, 뭐야.
네.
아니, 도네이션 내 목소리 나왔는데 개 듣기 싫어.
왜 강지야, 왜 그래?
<laughs>
개 듣기 싫다고? <laughs> 뭐야 갑자기?
오케이.
되나? 시험해봐야지 키키키.
아, 듣기 싫어. 아, 씨발. 아니, 뭐지?
형 목소리 유사 잼민이 같아.
강지 목소리가 어떻게 들려? 그거 그거 피티에스디인가 그거?
비티에스.
피티에스디는 그 내가 러스트를 못 키는 게
티티야?
충전했다 짭대.
피티에스디고
아, <laughs> 어, 어, 그치 그치.
저건 tts 그거 그 사람이 모든 사람한테 풀어놓는 게 있...
눈치가 없는 저녁한테 눈치를 대놓고 저도 모르는 건 쑥 참.
와, 야, 저, 야, 진짜 강지 목소리다. 야, 진짜 신기하다.
잘 만들었는데?
아니야. 괴롭힘 당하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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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난 좋은데.
맞춰, 맞춰. 나 진짜 맞, 맞춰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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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야, 맞춰버려, 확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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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강지, 강지야, 나 보면 안 되지, 그치? 점내봐야지, 점내.
야, 담배 하나 줘봐라 크크루크루 크크루크루.
아니 이 자식들. 어허 그만 그만. 어허
야, 야,
<laughs>
어허 어허.
궁지로 몰라, 궁지로 몰라.
말 속도가 빨라서 그렇지.
야, 도네이션 얼마 충전돼 있어?
잠시만요.
대답해, 이 새끼야!
얼마 있냐고, 빨리빨리!
토큰 인증하래. 잠, 잠시만요.
목소리 꿀잼이노.
이 새끼야! 빨리! 지금 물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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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큰
그렇게 한가한 사람, 야, 그거 내 거야. <laughs> 강지야.
아싸, 게이드, 프라이팬 어둠.
만 칠천구백 원
야.
<laughs>
있는
현실에서 최민이라고?
만 칠천구백 원? 오천 원씩 사.
구백 원.
오천 원씩 사!
언니 이딴 식으로 삥 뜯는 게 어딨어요? 강제 티티에스로 보낼 걸. 까비.
<laughs>
아, 그거 생각 못했네.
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.
저 보냈어요.
고맙다. 음.
감사합니다, 탬탬버린님.
양, 양아치들인가?
감사합니다.
아니,
탬탬버린님 정말 팬이에요. 감사합니다.
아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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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야?
<laughs>
뭔 팬이에요? 됐어요.
아,
친구비 됐네. 와.
야, 기대하는 거야.
그럼 일주일 적립된 건가요? 일주일은 계속 친구 해주시는 거죠?
그럼,
그럼요.
내 이름은
그럼요.
짱강지.
뭐 하실 때마다 부르시면 돼요.
트위치를 지배하고 할 수 없지만 지배하고 싶은
네, 네.
네?
친구비 점점 올라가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이에요? 아니죠?
조용히 하세요.
맞잖아.
뭐야, 왜 그래! 아, 진짜 김청대.
뭘 왜 그래! <laughs> 너가 때려놓고 뭘 왜 그러냐고!
<laughs> 여기야. 야, 드링크 먹어.
아,
아, 진짜.
미안한데 이거 에너지 드링크로 안 차거든요? 참나.
어쩌라고요, 어쩌라고요.
어쩌라고요?
아, 붕대 드세요, 붕대. 저 일일일이란 말이에요.
아, 나. 구상 세 개인데 하나 드릴까요? 근데 띠꺼워서 안 줄래요.
어, 네. <laughs> 어? 그럼 나스러워? 확?
제가 왜 드려야 하죠? 저 막 때리시고 삥 뜯어가셨는데 내가 왜 드려야 되냐고요.
강자 좀 도와주라. 빨리 줘라.
어? 나 손에 수류탄 들었어.
<laughs> 어?
다 같이 가자 이거야?
네.
어, 나 뽑았어?
어?
나 이거 취소하는 방법 몰라!
어?
<laughs>
어?
아, 아니, 뭐 하세요? 아니, 템템님! 뒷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?
안 걸린 거 아니야?
병 걸렸다고? 이 새끼.
아, 담, 담, 담.
야, 뭐야. 지금 이 자식이 정말 우리 강지한테 정말.
아니, 아니, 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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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.
<laughs>
아.